삼성 포케이 모니터입니다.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반 모니터에 비해서 세 배 이상 비싼 가격을 주고 포케이 모니터를 사왔는데 상자는 뭔가 되게 옛날 것 같았어요. 구성품은 매우 간단합니다. 모니터, 충전기, 그 다음에 거치대, 케이블. 모니터를 먼저 꺼내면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모니터 연결하는 목 부분이 있고요. 뒤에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와 디스플레이 포트, 이어폰, 그리고 충전기입니다. 뭐 평범해요. 스피커가 달려있지 않아서 따로 스피커를 구매해줘야 하고요. 여기 모니터 스탠드는 되게 깔끔했습니다. 반사된 재질이 앞에 있어가지고 뭔가 세련돼 보였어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포트랑 에이치디엠아이 하나씩 줍니다. 충전기는 제가 미국산이라 백십 볼트고요. 충전기는 별로 크지 않습니다. 포트는 평범합니다. 몇 개 호환되는 것 같아요, 삼성 모니터들이랑은. 끼는 건 딸깍 하고 딸깍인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집에 드라이버가 없어서 칼로 하려다가 결국 손으로 돌립니다. 손으로도 돌아가더라고요. 비싼 모니터라 칼집 날까봐 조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충분히 잘 돌아갑니다. 손으로도요. 튼튼하고요. 딱 저렇게 세우면 어, 모니터 각도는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뭐 기본 설정은 조금 아래쪽으로 향하게 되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평평하게 구십 도 각도를 만들어 주었고요. 저는 저렇게 덕지덕지 테이프 붙여 있는 거를 절대 용납하지 못해서 다 뜯어버립니다. 저거까지 전부 다 깔끔하게 뜯어줬어요. 그래서 구성품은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맥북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포케이 모니터라서 그런지 작은 입자가 눈에 잘 안 띄어요. 어, 이거는 천구백이십 윈도우고 이거는 포케이 모니터입니다. 입자가 조금 세밀하게 되어 있는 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기가 좀 힘드네요. 이게 근데 문제가 뭐냐면 포케이 모니터를 윈도우에선 육십 프레임을 지원을 하는데 삼십 프레임으로 떨어집니다. 포케이가. 이 문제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요. 메뉴 설정 버튼은 뒤에 원터치로 되어 있고요. 메뉴 들어가시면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삼성이라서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언어 진짜 많네요. 모니터에 이렇게 언어 지원하는 거 많이 보질 못했는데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디스플레이 포트가 일 점 이로 되어 있는데 이게 되는 것만 뭐 된다고 했거든요. 뭐가 된다는 거지? 어쨌든 뭐가 된대요. 동시 화면 모드 필요 없고, 이제 밝기 조절이 가능한데 여기서 눈 보호 모드를 켜고 끌 수가 있거든요. 이게 끈 상태고 이게 킨 상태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눈 보호 모드를 끄면 엄청 선명해지고 키면 좀 뿌얘져요. 대신 진짜 그림 보듯이 눈이 편안해집니다. 이 두 개는 좀 자주 번갈아 가면서 쓸 것 같아요. 일단은 전 눈 보호가 더 중요해서 포케이니까 뭐 영화 볼 거 아닌 이상은. 자, 윈도우 모니터 맥북입니다. 어찌 트리플 모니터가 되어버렸네요. 그리고 저는 지금 윈도우 해상도를 특별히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resolution을 그대로 냅뒀어요. 해상도요. 이거를 extend로 바꾸니까 두 번째 모니터는 알아서 포케이 모니터로 설정이 됩니다. 그 가끔 포케이 모니터 비추천하시는 분들이 화면은 커지는데 글씨가 작아서 못 읽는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윈도우 텐 넘어오면서 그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이 되었다고 들었었거든요. 폰트 사이즈가 백오십으로 되어 있는데 뭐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거 켰을 때 저는 이미 해상도를 백오십 퍼센트로 올려둔 상태거든요. 자, 불편하지 않아요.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완전 쨍하니 아주 깨끗해요. 근데 제가 지금 맥북에 포케이 모니터가 안 되는 거 문제가 있어서 윈도우에선 잘 되는데 같이 동봉된 케이블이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는 케이블이에요. 윈도우가 알아서 고쳐줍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화면이 막 깜빡깜빡 거리잖아요. 어, 왜 이래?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포케이 모니터에서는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눈으로 볼 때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런 차이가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이 보이는데 얘는, 얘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 약간 보이긴 하네. 미묘하죠? 이렇게만 보면 실사 같아요. 사양이 높지 않은 게임의 포케이 디스플레이는 프레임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이 정도면 꽤 할만한 것 같아요. 진짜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매우 만족하고 썼습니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위쳐 쓰리를 실행한 모습입니다. 와우, 포케이 디스플레이로 게임을 실행하면 해상도가 정말 엄청난데요. 덕분에 프레임 드랍도 엄청납니다. 거의 뭐 이 정도면은 못하겠는데? 게임을 계속 하려면은 옵션을 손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우 아쉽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데스크탑이 아니라 노트북이어서 낮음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이게 낮음이었어요? 낮음도 게임은 힘듭니다. 오, 그러면은 이걸로 원래 사이즈로 바꿔볼게요. 자, 이게 이제 정상 사이즈입니다. 포케이 모니터가 아니에요, 지금은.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근데 이게 카메라에는 그렇게 비치는데 제 눈에는 차이가 있어요. 할 수 없죠. 게임은 천팔십으로 해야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의 그래픽카드는 구백칠십 엠이거든요. 모바일 버전이긴 한데 그래픽카드가 꽤 괜찮은 편인데도 포케이 모니터로 위쳐 쓰리를 돌리기에는 살짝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이제 영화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아, 맞다. 아, 영화가 천팔십 피로 되어 있어서 포케이 모니터에 지원을 하지 않는 영화예요, 지금. 자, 포케이. 자,
Look at Reed Vrataski, the angel of Verdun.
이건 천팔십 피의 화면이고 이게 이제 포케이의 장면인데 아예 카메라엔 잘 담기지가 않네. 눈 보호 모드로 한번 켜볼게요. 눈이 진짜 잘 보호되는 느낌인데 좀 너무 뿌옇다. 그러니까 약간 영화보다는 인터넷 같은 거 볼 때 여기 이렇게 쨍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여기서 보면은 좀 덜 쨍 하잖아요. 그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윈도우에선 육십 프레임을 기본 지원하는데 맥북에서는 왜 지원하지 않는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볼게요, 다시. 자, 맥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우스 여기서 이렇게 돌아다니죠? 육십 프레임 모니터예요. 근데 포케이로 가면은 삼십 프레임으로 떨어집니다. 이해가 잘 안 되네. 왜 안 되지? 같은 케이블이거든요. 이게 어떤 정도냐면 이렇게 잔상이 남아요. 아이, 아, 또 카메라에 안 보이네. 자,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파이널 컷 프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요만해집니다. 이거를 전체 화면으로 하면 엄청 커지겠죠? 아, 삼십 프레임밖에 안 나와. 뭐 작업을 불가능하지 않겠지만, 오, 화면이 크니까 좋긴 좋네. 맥에서 쓰려고 산 건데 잠시 약간 현타가 살짝 오네요. 윈도우에서는 게임을 못하고 맥에서는 파이널 컷이 안 되면, 일단 삼십 프레임을 육십 프레임으로 바꿀 수 있는 어댑터를 샀으니까 그 어댑터가 오는 걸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게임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천구백이십, 천팔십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러면은 모니터가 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키워주면은 화면이 커집니다. 뭐 가벼운 롤 같은 게임 정도는 가볍게 육십 프레임 띄워주네요. 끊김없이 잘 됩니다. 만족스러워요. 큰 화면으로 롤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뭐 장점이죠. 어우, 너무 시원시원한데? 게임 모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동작해 놓으면 화면이 훨씬 쨍해져요. 항상 동작으로 해놓으면 너무 눈부실 것 같고, 동작으로 해놓으면은 게임일 때만 발동, 반응하는 모양입니다. 응답 시간도 그 에이엠디 FreeSync라는 기술이 있어가지고 어, 진짜 선명한데요.
좋습니다. 뭐 롤 정도만 해줘도 이렇게 되네요. 아, 모니터 좋습니다. 선명합니다. 단점은 이제 글씨가 작게 보이는 단점이 있어요. 글씨가 근데 많이 작게 느껴지는 건 아니라서 나쁘진 않아요. 단점이라고는 이제 마우스가 좀 작게 보인다는 거. 윈도우 설정을 좀 수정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게임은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기존 모니터의 세 배 이상을 주고 구매했던 포케이 모니터. 기대 이상의 성능이어서 저는 만족하면서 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